이제야 찾았어 난 멀리 기다려준 star. Deep down I need you more. 반짝임 내 영혼 돼. 너는 I feel love. 너는 없어져. 미로 속을 걸어 all day. 위로 따윈 기대 못해. 앞이 발길이 더 길이 없어 잊혀지네. Neverland 넘어 사랑했던 꿈은 어려워. Late night 동요했던 꿈 앞에서 결국 고개를 숙여. I know, you know, 꿈은 like magic. uh, Twinkle, twinkle, disappear. 철 좀 들어 똑같은 얘기 uh. 이대로 도망갈까. 밝은 보던 그 밤 밝게 빛나던 star 쏟아진 light. 이제야 찾았어 난 멀리 기다려준 star. 난 다시 꿈을 꿔 되찾은 name. 꿈을 쫓는 chase. I'm a dreamer, dreamer, dreamer with memories of sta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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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er, dreamer, dreamer with New life, day and night. 새로 태어난 아이처럼 난 아이처럼 난 널 따라가. 날 비추는 꿈 꿈꾸지 않는 얼음과 꿈꾸는 소년. 그 흠한 두 갈래 길 사이 난 gray. 어두워진대도 또 별빛은 shining. 빛을 따라 한 번 더 자라나. 길고 긴 방황의 끝 오랜 미래의 꿈 내 이름 blue. 이제야 찾았어 난 멀리 기다려준 star. 아마 난 어쩔 수 없는 dreamer. Yeah, I found a name. I'm a dreamer, dreamer, dreamer with memories of stars. Stars.
Stars. Dreamer, dreamer, dreamer. Let me break it down for you. 솟아난 black 수치스런 기분 머릿속이 하얘 이불 속에 하얘 오직 나 홀로 different. 끝없이 도망쳐봐도 결국 마주치는 내 자신과 불 칠흑 같은 어둠 속 널 부러뜨리기 직전 날 깨달은 네가 없는 난 없어. Tell me 답이 뭔지 Tell me 알게 되지 Tell me 곧 나였지. So deep down I need you more. I see what I can see. So cry 날 빛내지 Tell me go what I need. So deep down I need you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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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방황 뒤 마침내 알게 된 진실 정답은 가까이. Yeah. Be proud of me. 너는 you and 우리 안에 You're my silver lining. 도망치고 외면해봤지만 운명이란 건 참 짓궂죠. 아리아리에서 비추면서 날 빛내준 너라는 걸 선명히 알게 됐어. Tell me 왜 그러니 Tell me 날 만들지 Tell me what and only. So deep down I need you more. 어쩌면 나에게만 주어진 나의 one and only. So deep down I need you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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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down I need you more.
여러분들이 정말 기대하던 Growing Pain 어떠셨나요?
투바투도 찢고 모아들 함성도 찢은 그런 무대지 않았나.
어, 헤드뱅잉 하던데요, 나? 어, 했어요?
야,
어,
근데 진짜 반응이 역대급인 것 같아요.
아,
말도 안 돼. 와, 나 모아분들한테 오늘 힘 너무 많이 받고 있잖아요.
역시 짱모아. 또 Growing Pain은 저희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아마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었던 아주 반항적인 모습을 컨셉으로 했는데, 아, 연준이 형 속 시원해 보이던데요?
아, 또 자랑 좀 해도 돼요?
아, 네, 네.
네, 여러분. 제가 네, Growing Pain 안무를 무려 안무를 우리 퍼디팀과 함께 같이 짰습니다. 떨어져 끝없이.
와.
네, 어떠셨어요, 여러분? 안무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휴닝의 기타 솔로 퍼포먼스, 아, 아까 너무 멋있지 않았어요? 아, 아, 어,
시작했다! 와, 저를 근데
네, 네.
잘했어요.
괜찮았나요, 모아분들?
와, 이게 엄청 숨이 차잖아요, 사실. 그래서 연습하면서도 좀 걱정을 했던 무대였는데 우리 모아분들이 깜짝 놀랄 모습 하나만 생각하면서 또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모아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 헤드뱅잉 너무 좋았어요!
어, 그리고 이제 삼 일차가 되니까 슬슬 다들 유닛 무대가 조금씩 능숙해지는 게 좀 보이고 있어요. 우리 설아라이프쇼 어땠어요?
아, 오늘은 진짜 모아들이랑 약간 하나 된 느낌? 진짜 같이 헤쳐나간 느낌?
더 킬라를 빼놓을 수 없어요.
밑에서 지나가면서 봤거든요.
봤어요?
둘이 좀 땀에 젖은 상태로 이제 킬라를 켰는데 너무 섹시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좀 반했어요.
오, 형들 진짜 잘한다.
아유,
아니,
네, 어.
감사합니다.
저는, 전 진짜 걱정이 됐던 게 오늘 어린이날인 것 치고 너무 소리가 셌어요.
네. 네. 아!
보여달라는데요?
어린이날에
아, 아, 다음에 보여달라고요? 안 돼요! 오늘 어린이날이라.
오늘 어린이날인데.
오늘 어린이날인데.
어, 이 건조한 날에 이런 야한 걸 또 보여줄 수 없지.
보여줘요?
보여줘?
아, 네. 아, 반응이 약해서 못 보여주겠어요.
와, 지금까지 남은 놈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아유, 안 될 거 없죠.
아, 그러면 저는 여기 계신 모아분들 볼 수 있게.
그러면은 어,
어우, 좋아. 어디까지 가겠어? 연습해볼게요.
여기 룩에서 해볼게요.
어, 좋아.
어, 부담스러워.
아니, 민망하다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
뭐야, 거기까지만 가는 거야?
자, 여기 여기에서
형들의 세상을 펼쳐봐요.
네, 해볼게요.
five, six, seven.
너로 난 feel love. 녹아내려 난 다 없어져. 너의 일부처럼 퍼져.
There's not love.
근데 모아, 그거 알아요? 우리 범규가 또 기가 막히게 하고 있어요.
아니, 이왕 하는 김에 이제 못 피해 가잖아요.
네.
이왕 하는 김에 뒤에도 알려주세요.
어디요?
오.
삭삭삭 빵이에요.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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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삭삭삭 빵 훅 타.
여기 손등에다가 하는 거예요.
아, 일로 와봐요. 알, 알려줘야 돼요?
어려운데?
자, 어제 배운 거 remind 한 번만 할게요.
오케이.
여기 이렇게 맞나?
맞아요, 맞아요.
길라이야이야이야 길들여 너로 날 feel love. 녹아내려 난 다 푹푹푹푹 어.
아, 위에부터예요?
녹아내려 나는 다 없어져. 너의 일부처럼 퍼져. 길라이야이야.
너에게 속해 해펴. 이건 나만의 때.
아,
네, 잠깐 빠져줄게요 여기서.
세 번? 세 번?
빠바밤 빠바밤 쿵 잡아당기고 엔.
바, 바, 바. 잡아 당기고, 에.
그렇지. 자, 가보세요.
가보시죠. 자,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너는 날 feel love. 녹아내려 나는 더 없어져. 넌 너의 일부처럼 퍼져.
오케이, 한 번 더.
자, five, six, seven, eight. 나나 나나
너로 날 feel love. 녹아내려 나는 다 없어져. 넌 너의 일부처럼 퍼져.
길들여져 너의 속에 해봐.
나만의 뜻대로. 어, 오케이. 사실 휴닝 씨랑 제가 지난 투어 유닛 무대 메이트였거든요.
근데 그럼요. 아, 둘이 보여야 되겠다.
예. 사실 저희가 섹시하면 큰일 나서 안 하는 거예요.
진짜 나 요새 다 큰일 좀 나보자. 더 킬라 안무 잘 가져가겠습니다.
네.
제가 안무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네, 가져가세요.
네, 죄송한데 혹시 왼쪽부터였죠? 아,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입니다.
네.
이쪽부터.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여드릴게요, 뭔지.
네. 자, 막내즈 오, 육, 칠, 팔.
Tequila, yeah, yeah, yeah. 그려 넌 I feel love. 너는 다 없어져. 너의 피부처럼 퍼져. Tequila, yeah, yeah. 저기 너에게 속해 해표. 이건 나만의 깨라. I wanna be.
어때요?
제가 더 나은데요? 어떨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되게 좋은데 주종이 많았어요.
오케이, 결론 나왔어. 우리는 청량하는 거야.
어.
아!
확실히 해보니까 왜 이렇게 나뉘는지 알 것 같긴 해요.
네, 왠지 알겠죠?
네.
알 것 같아요. 왜 형들이 하는지 여러분들 알겠죠? <laughs>
왜 공감해? 왜 공감해?
아, 모아들 F시래요. 아무튼 모아들과 함께 즐기면서 공연을 하다 보니 아, 이제는 저희가 준비한 무대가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모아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항상 늘 빠르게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정말 폭풍처럼 지나간 무대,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셨나요? 다행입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세 번째 월드 투어 ACT Promise 어, 준비를 시작할 때 어, 준비를 시작할 때가 바로 얼마 전 같은데요. 어느새 이렇게 수많은 분들의 노력과 함께 삼 일간의 공연이 끝이 나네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응원과 사랑으로 함께 해주신 어, 우리 모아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네. 투어를 하다 보면은 배우게 되는 것들이 진짜 많은데요. 이번에는 또 어떤 것들을 배우고 성장해서 여러분들 앞에 다시 서게 될지 여러분 벌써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모아들도 성장한 저희의 모습 기대 많이 해주시고 돌아왔을 때 꼭 다시 만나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약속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반드시 지켜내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될 테니까요. 모아분들 평화하겠다는 약속 지켜주실 수 있는 거죠? 꼭 지켜주세요.
네. 이번 ACT Pro 네, 이번 ACT Promise를 통해 항상 저희 마음속에는 약속 포즈처럼 모아들의 손을 잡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저랑 약속한 겁니다. 네! 저랑 약속한 거예요.
맞잡은 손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와 힘을 더해서 저희는 또 한 번 새로운 길로, 새로운 여정으로 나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무대로 인사를 드리면서 이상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던지고 싶다 나에게 내일 또 만나 말해주던 날 반짝임에 현혹돼 네 손을 다 놓친 채 한참을 헤맨 뒤에 깨닫게 돼 너의 한마디. 나는 믿어 늦어져도 돼 난 여기 내일에서 기다릴 테니. There'll be no more sorrow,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See you there tomorrow.
It's a promise.
두 눈을 감아야 보이는 tomorrow. One, two, three 이제 세면 펼쳐져.